안녕하세요. 오토사운드 이십일입니다. 저희는 현재 닷지 캘리버 차량에 다이스 아이팟 키트를 사용해
Don't leave me alone, tender lullaby.
아이폰 장착 키트를 사, 키트로 연결된 아이폰 음성을 듣고 있습니다. 라디오에서 컨트롤 되면 물론 트랙까지도 컨트롤 가능하고, 특히 핸들 리모컨에 있는 뒤쪽에 달려있네요. 뒤쪽에 달려있는 싱크 채널로 트랙도 컨트롤 가능합니다. 물론 핸드폰에서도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유튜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토사운드 이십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